지금 뭐 대구가 풀렸다고 대구로 막 달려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무분별한 투자, 제가 뒤에서 이야기하겠지만 지금은 대출을 줄여야 돼요. 대출을 줄이고 자산을 축소하고 현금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어야 될 상황인데 지금 이런 상황을 이해 못하고 과거의 환상을 가지고 지금 달려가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대처해야 될 건가, 이 퍼펙트 스톰에. 여러분 반드시 이 퍼펙트 스톰의 상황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있지 않으면 크게 위험에 직면할 수 있어요. 특히 부채로서 많은 자산을 쌓으신 분들. 자, 그런데다가 금통위에서 13일에 또 금리 빅 스텝 0.5포인트를 올린다. 그럼 금리를 지금 0.5포인트 올리면 이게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왜냐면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신 분들이 많잖아요. 집값 급등 과정에서. 자, 이런 와중에 우리가 지금 대구에 가서 투자를 하고 뭐 그럴 타임이 아니라는 거야. 지금 서울의 초기 빌라에 투자하고, 그 다음에 뭐 서울의 재건축 재개발에 수억씩 프리미엄 주고 사고 정신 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사실은 부동산의 문제는 아직 본격화되지도 않았어요. 이제 집값이 떨어져서 또 뭐 경기 침체가 와서 직장이 잘리고 뭐 대출의 이자 못 내고 그런 상황이 올라면 아직도 1년 이상이 더 기다려야 돼. 그런 상황까지 가려면 경기 불황을 우리가 체감하기까지는 더 걸린단 말이야. 근데 지금 어디서 문제가 터졌냐면 이 바로 코인 시장에서 MZ세대 20, 30대들이 대출을 받아서 엄청나게 투자했는데 이분들이 지금 거의 뭐 파산 직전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강의 상담 전화가 늘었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코인 시장 분위기는 제가 딱 보니까 2000년도 닷컴 버블과 똑같아. 이거는 2000년도 닷컴 버블이 그랬잖아요. 그냥 이익이 나지도 않는 회사 그 성장성만으로 몇백 배가 올랐잖아요. 자, 그래서 다 고점에 물려가지고 다 쪽박에 샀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아요, 지금. 자, 지금 우리는 코인이 이번 유동 시장에서, 유동성 장세에서 어떤 한 축이었거든요. 그게 붕괴되고 있다. 그게 붕괴되고 있다라는 얘기는 지금 슈퍼 버블이 붕괴되고 있다. 자, 그 다음은 주식은 이미 또 붕괴됐고, 그러니까 코인과 주식이 붕괴가 됐고, 그 다음은 부동산이라는 거예요. 경기 침체가 오니까 그동안 많이 대출을 받았잖아요. 그 이자를 못 내니까 집들이, 급매물들이 막 쏟아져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급매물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그동안 예를 들어서 분양받았던 물건들도 마피들이 쏟아져 나오겠죠. 그리고 프리미엄들이 좋은 아파트들인 경우에 프리미엄들이 급격하게 폭락할 수 있겠죠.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자, 그런 상황은 지금 피할 수가 없는 거야, 피할 수가. 자, 그래서 그동안 부동산 시장에서 그 상승론을 주장했던 사람들도 요즘 아주 뭐랄까요, 깨구락지가 됐어요. 이제 뭐 그런 상승론에 대한 얘기는 못하고, 이 하락이 얼마까지 갈까? 조정이 얼마까지 갈까? 이 스탠스를 뒤로 낮추었어요. 미국의 뭐 파월 의장도 그렇고, 미국의 그룹급 되는 헤지펀드 대장들이 다 경기 침체를 얘기하고, 그러니까 미국은 이제 경기 침체에 들어간 거예요. 자, 오늘은 좀 할 얘기가 많은데, 수도권 아파트 청약 시장이 지금 찬바람에 제가 이거 몇 개월 전에 얘기했어요. 이제 뭐 수도권 아파트는, 서울 수도권 아파트는 기다리면 그냥 미분양이다. 물론 이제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는 지역은 워낙 분양가와 현재 가격의 어떤 갭이 크다 보니까 그런 지역은 미분양은 안 나요. 그러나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는 지역들, 예를 들어 뭐 강북의 재건축 재개발 막 고분양가 때리는 데는 다 미분양이에요. 재개발. 미분양뿐만 아니라 이제 할인 분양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이 되니까 이제 고분양가도 때릴 수가 없어요. 그런 상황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도권 같은데 기간 경쟁률이 30대 1에서 13대 1로 줄어들었고, 최저 당첨 가점이 41점에서 29점, 한 30점대로 바뀌었어요. 이제 최저 가점이 15점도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는. 서울 같은 경우에는 평균 최저 가점이 24점. 그러니까 가점이 낮아도 이제 받을 수 있어요. 할인 분양도 받을 수 있고, 비싸게 프리미엄을 주고 살 필요도 없고, 비싸게 재건축 재개발 딱지 입주권을 살 필요도 없고, 비싸게 구축을 살 필요도 없는 거야. 새 거 갔어. 할인 분양하고 미분양이 나니까 이런 데서 이제 무주택자들은 이제 골라 잡으시면 되겠죠. 자, 경기도도 평균 경쟁률이 30대 1에서 9.6대 1, 3분의 1 토막이 났어요. 최저 평균 당첨 가점도 34점에서 23점으로 청약의 기회는 넓어지고 있다. 수억씩 프리미엄을 주고 살 이유가 이제 없어졌다. 이게 생각보다 빨리 오고 있어요. 빨리 오고 있다. 제 생각으로는 한두 달 아니면 좀 괜찮은 지역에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안 되는 지역이라면 미분양이 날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 뭐 전국 폭락은 오고 있지만 뭐 대전, 대구, 세종, 뭐 광역시에서 다 폭락이 오고 있잖아요. 뭐 울산, 부산 다 폭락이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다 폭락 상황인데, 서울에서도 이제 그 잠실의 엘리트라고 그러죠. 이 세 군데 아파트에서도 작년보다 3억을 낮췄는데도 팔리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송파구 잠실동 공인중개사 이야기에 의하면 매수 문의는 적고 급매 이외에는 사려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여기를 토지거래허가제로 묶으니까 이 사람들이 서초구로 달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서초구의 집값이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이 지역도 제가 보기에는 뭐 토지거래 허가를 빨리 풀어야 될 상황이에요. 뭐 굳이 묶어놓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러한 그 송파의 알짜 아파트가 3억을 낮춰야 간신히 팔린다. 간신히 팔린다. 상황이. 잠실 엘스 아파트 전용 84가 지난달 20일에 23억 5천만 원에, 이게 지난해 최고가 대비 3억 5천 정도가 하락한 거고, 리센츠 전용 84가 지난달 5월에 22억 5천만 원에 거래됐는데 직전가보다 4억이 낮다. 26억 5천에 거래됐다는 거죠. 그게 22억 5천에 거래. 직전에 산 사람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죠? 그것도 대출 받아 샀다고 하면. 자, 그런데 지금도 이게 이제 바닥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경기 상황이 더 악화일로로 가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아주 심각한 상황인 거예요. 사실은 심각한 상황이다. 뭐 그럼 마포 뭐 그런 데는 안 떨어지겠어요? 다 떨어지죠. 수도권의 그동안 핫했던 GTX 라인의 인덕원. 자, 인덕원의 아파트는 5억이 떨어졌다고 그래요. 자, 이거 뭐 가격이 그렇게 세지도 않은데 5억이 떨어진 거면 이거 뭐 지난 2, 3년 동안 올랐던 건 다 거품이란 얘기예요, 사실은. 안양시 평촌동 푸릉마을 인덕원 대우아파트. 자, 84가 지난달 7억 4,500에 거래됐다. 직전 최고가가 12억 4천이다. 이렇게 되면 이제 사람들이 이 가격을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이제 예전 가격으로 온 거예요. 자, 이제 버블이 걷히는 과정에 거기만 떨어진 게 아니라 수원시의 그 영통구 광교죠. 광교도 요즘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여기도 뭐 3억 이상 떨어지고 있는데 광교 호반 베르디움 트라울 전용 100짜리가 지난 2월에 14억 1천 11층 최고가에 거래되는데 지난달 22일에 10억 3천, 3억 6천이 떨어졌네요. 교환이건 어쨌든 매매가 안 되니까 그렇게 거래가 된 거잖아요. 광교도 3억 6천. 한 2년 전. 자, 이 문제는 이게 바닥이 아니라는 게 문제인 거예요. 자, 대구가 요즘 이제 조정지구 풀어지면서 가령 입지가 조금 떨어지는 지역들 있잖아요. 자, 입주를 10개월 앞둔 CG라운 프라이빗. 여기는 이제 후분양이죠. 후분양. 자, 여기는 이제 그동안 이제 분양가를 고분양가를 때렸겠죠. 이 대구의 미분양의 원인은 고분양가예요, 제가 보기엔. 자, 여기가 예를 들어 한 7억 5천 정도 했단 말이에요. 아, 7억 5천이면 수도권 아파트보다 더 비싸. 자, 10% 깎아주면서 재분양을 한다는 얘기, 뉴스가 나왔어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지방 아파트에 많은 투자자들이 이 분양권을 많이 샀거든요. 이제 거래가 안 돼요. 이제 거래가 안 된다. 이제 지방 도시의 투자자가 산 그 분양권들은 마피 물건이 쏟아진다고 보셔야 돼. 왜 그러냐면 이제 금리가 올라갔는데 누가 사지도 않고 이제 뭐 슈퍼 버블이 걷힌다고 하는데 투자자도 없고. 자, 이제 이런 상황인데 이 대구에서 고분양가로 미분양한 난 아파트를 조정지구가 풀렸다고 우르르 달려가는 것은 역시 집단적 광기이다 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분들 지금 사서 계약치고 뭐 내년 내후년에 이제 나올 때 전세가율이 안 나오잖아요. 그리고 가격이 안 오르잖아요. 결국은 그 사람들 물건들도 지금 이제 달려가신 분들도 마피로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런 것을 이 경기 침체와 어떤 자산의 가격과는 이렇게 연관을 시켜야 돼. 자꾸 그 연관 안 시키고 무조건 뭐 공급 물량만 부족하면 집값이 오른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지금은. 응? 그래서 그것만 보고 막 지금 그래서 막 여기저기 투자하고 있는데 결국은 이제 큰 그 고통을 겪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 경기 이 CRS에서 그 우려한 경착륙이 오면 결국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금리 상승은 필연이에요. 그리고 이제 고물가는 필연이에요. 필연. 고물가는 필연인데, 자, 그렇게 되면 경기 침체, 그 다음에 실업률 증가, 뭐 자산 하락 이러면은 뻔히 보이는 그림이야. 뻔히 보이는 그림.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자, 대출을 줄이고 자산을 축소해야 되겠죠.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대출 축소하고 현금을 많이 확보하고 있으면 좋잖아요. 지금 금리가 폭등하니까 은행에만 넣어놔도 3%에서 5% 예금 금리가 나오니까, 정리하자면 주식시장에서의 V자 반등은 어렵다라고 보시고 장기전으로 가셔야 돼요. 장기전으로 하셔서 이익이 나는 주식은 다 팔아야 돼. 팔고 기다렸다가, 그리고 많이 떨어지면 조금 조금씩 모아나가고 뭐 그런 수밖에 없어요. 이게 한 1년 정도 기간을 갖고 어떤 그 인내를 가지고 주식시장을 바라봐야 돼요. 이게 단기간에 V자 반등이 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자산시장은 이제 폭락이 시작도 안 했다. 시작도 안 했다. 이제 그렇게 보시고 최대한 축소해라. 특히 부동산 축소하고, 절대로 지금 어디에 가서 지방에 있는 아파트 분양권 사고 갭 투자하고 그럴 때가 아니다. 지금은 최대한 물량을 줄여 나가야 될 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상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